소비자 물가 어떻게 조사할까? 통계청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작성하기 위해 조사 대상으로 삼는 품목은 총 사백팔십일 개에 이른다. 농촌을 포함한 전국 가구의 소비지출 비중이 높은 품목 순으로 뽑아 이 리스트를 만들었다. 시간이 지나면 소비지출의 양상이 달라지게 마련이므로 이에 따라 조사 대상 품목이 달라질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조사 대상 품목의 숫자 그 자체도 상황에 따라 조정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이천십육 년 십이월 통계청은 소비자 물가지수 산정 방식을 개편했는데 커피크림, 케첩 등이 조사 대상에서 빠지는 한편 블루베리, 파스타면, 보청기, 도시락 등이 새로 조사 대상에 추가되었다. 고령화와 건강식의 유행, 그리고 일 인 가구의 증가 등 생활 패턴의 변화를 반영하기 위한 조정이었다고 한다. 또한 조사 대상 품목의 반영 비중에도 조정이 이루어졌는데 자녀 교육비의 비중이 줄어들고 담배와 월세의 비중이 늘어난 것을 볼 수 있다. 조사 대상 품목 중에는 교통요금, 상하수도요금처럼 현장에 나가 직접 조사하지 않아도 가격 동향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 이런 품목의 숫자가 백일곱 개인데 이 경우에는 통계청이 일괄해서 가격 자료를 모은다. 또한 영화 관람료나 학원비 등이 쉬운 한 개 품목 역시 현장에 나가지 않고 전화조사를 통해 가격 자료를 얻는다. 나머지 품목들은 현장에 나가 직접 조사해 가격 동향을 파악한다. 그런데 현장에 나가 가격을 조사한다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다. 예를 들어 수없이 많은 종류의 라면이 있는데 이들의 가격을 일일이 조사하는 것은 무척 어려운 일이다. 또한 똑같은 상품이라도 대형마트, 재래시장, 동네 슈퍼가 제각기 다른 가격을 붙여놓고 있는 문제도 있다.
심지어 일과시간 끝 무렵에 땡처리처럼 같은 매장에서 시간대에 따라 다른 가격을 매기는 경우도 있다. 이처럼 어떤 상품의 가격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조사했느냐에 따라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사 대상, 시기, 방법을 미리 정해 놓아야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다. 조사 대상이 되는 상품은 구체적으로 상표, 크기, 모양, 무게, 생산지 등이 사전에 모두 지정되어 있다. 예를 들어 우산은 윗살의 길이가 오십오 센티미터, 우산살이 여덟 개인 단색의 삼 단 수동 제품이라는 식이다. 흥미로운 점은 농축수산물의 경우 조사 시간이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세 시 사이로 한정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그보다 늦은 시간에는 신선도가 떨어지는 상품을 떨이로 싸게 팔기 때문이다. 크기와 무게가 제각각인 농축수산물의 조사 대상을 지정하는 방법도 있다. 갈치는 길이 육십 센티미터, 폭 육 센티미터, 무게 이백오십 그램 정도인 것이 조사 대상으로 지정되어 있다. 또한 오이의 경우에는 길이 이십오 센티미터, 무게 백 그램 정도인 것을 조사 대상으로 삼고 있다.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해서 우리가 소비하는 모든 품목의 가격을 조사해 통계 수치를 만드는 것은 아니다. 또한 똑같은 상품이라 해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오직 한 종류의 가격만이 물가지수에 반영된다는 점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현실의 물가 동향을 정확하게 반영하기를 기대하기는 어렵다. 소비자 물가지수의 공식 통계가 체감 물가와 많이 다르다는 불평이 나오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이 내용은 이준구 경제학 박사님과 이창용 경제학 박사님의 저서 경제학 들어가기에서 옮겨왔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비전봄이었습니다.